안녕하세요. 안진형입니다. 오늘은 음악 기초 이론의 두 번째 시간으로 마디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마디란 곡의 박자를 보기 쉽게 나타내주는 악곡의 가장 작은 단위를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학교 종이 땡땡땡의 악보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악보를 보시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오선이라고 부르는 다섯 개의 선 위에 세로로 한 줄씩 그어져 있는 선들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줄들을 세로줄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세로줄과 세로줄 사이를 우리는 마디라고 부릅니다. 이 악보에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 때로는 마디가 끝날 때 한 줄이 아닌 두 줄이 그어져 있는 형태도 볼 수 있는데 이것을 우리는 겹세로줄이라고 부릅니다. 겹세로줄은 보통 다음 마디부터 박자가 바뀐다거나 또는 조가 바뀔 때 사용하곤 합니다. 또 마지막 마디를 보시면 굵기가 다른 두 줄이 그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이는 끝세로줄이라고 부르고 곡이 끝날 때 사용됩니다. 이 악보에서 악곡의 구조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한 칸을 마디라고 부른다고 했을 때 두 마디는 동기, 네 마디는 작은 악절, 여덟 마디는 큰 악절이라고 부릅니다. 동기는 모티브라고도 부르는 악곡 구성의 가장 작은 단위로 독립적인 가락을 표현할 수 있는 최소한의 단위를 말합니다. 두 개의 동기가 이어진 작은 악절은 프레이즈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 안정된 하나의 가락을 말합니다. 이런 작은 악절이 두 개가 이어지면 하나의 악곡을 이루는 큰 악절이 됩니다. 이제 우리가 연주할 때 알아야 할 마디 반복을 나타내기 위해 표현하는 반복 기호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악보에서 가장 많이 접하는 도돌이표라는 기호가 있습니다. 도돌이표는 하나만 쓰이는 경우도 있고 지금 보시는 예시에서처럼 두 개가 쓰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도돌이표는 마디 줄의 두께가 서로 다릅니다. 그리고 때로는 도돌이표 위에 반복할 횟수를 지정해 줄 수도 있습니다. 악보에 이처럼 표기되어 있을 때는 연주 순서가 A, B, B, C가 됩니다. 다음으로 다카포라는 기호가 있습니다. 다카포는 처음으로 되돌아가라는 뜻입니다. 도돌이표를 하나만 쓰는 것과 동일한 기능입니다. 지금 보시는 예시에서 연주는 A, B, C, D, A, B, C, D로 연주합니다.
Da capo al fine라는 기호도 있습니다. 이 기호는 처음으로 돌아갔다가 fine에서 종료하라는 뜻입니다. 반드시 fine 혹은 느림표와 함께 나타나고 주어진 보기에서 연주는 A, B, C, D, A, B, C로 하게 됩니다. Dal segno는 어디 어디부터를 뜻하는 이태리어 dal과 segno가 합쳐져 segno부터 연주하라는 뜻을 가진 기호입니다. 보통은 겹세로줄 위에 쓰게 되는데 dal segno 기호가 보이면 앞으로 되돌아가되 영문자 S와 당구장 표시가 합쳐진 듯한 segno 기호를 만나면 거기서부터 다시 연주합니다. 별다른 세로줄 없이 dal segno만 등장할 경우에는 도돌이표와 동일한 용법으로 취급합니다. 주어진 보기에서 연주는 A, B, C, D, C, D, E로 연주하게 됩니다. Dal segno al fine, 이 기호도 있습니다. Dal segno al fine는 segno 표시까지 돌아간 다음에 fine에서 종료하라는 뜻입니다. 보통은 겹세로줄을 쓰며 반드시 fine 혹은 페르마타와 함께 나타납니다. 이 예시에서 연주는 A, B, C, D, E, B, C로 하게 됩니다. 처음 이런 기호들을 접하면 어딘가 복잡해 보이기도 하고 연주 중 악보에 갑자기 나타날 때면 당황스럽기도 하지만 천천히 눈에 익히면서 연습하다 보시면 어느새 이 기호들을 따라 쉽게 연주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마디에 관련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